아, 롤 안 할래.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한다고. 안 해! 안 한다고! 왜 해야 되는데, 내가. 안 한다고요, 제가. 안 해요. 방송도 안 해요. 안 한다고요. 다, 다 안 한다. 다 내려놓겠다고요. 안 한다고요. 이십일 일 후에 온다. 이십일 일. 어. 이십일 일까지 절대 안 해. 절대 롤 안 해. 어. 안 해. 안 와. 어, 이십일 일 동안 안 와. 이십일 일 동안 그냥 먹고 자고 놀고 놀 거야, 그냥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 거야, 그냥. 어. 안 해, 안 해. 안 해요. 아, 라블락스 그 나발이고 안 한다고요. 어. 진짜 안 해요. 나 지금 뭐 할 건 줄 알아? 지금, 지금 일단 마트에 갈 거야. 마트에 가서, 마트에 가서 호빵 살 거야. 호빵, 피자 호빵, 야채 호빵, 팥 호빵 세 개 사고 라면 두 봉지 사서 집에 와서 존나 먹을 거야. 그냥 넷플릭스 보면서. 어. 아, 아무것 존나 그냥 처먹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안녕. 안녕히. 응. Farewell.